먼저 비아이티 살롱에서 진행하는 교육 과정을 모두 다 이수를 해야 되고요. 그다음에 근무평가서에 나와 있는 뭐 인성이라든지 모든 통합적으로 이런 게 점수가 많이 반영이 되고, 이제 모델 작업을 통한 SNS 이런 것들을 이제 50개의 작품을 해야만 저희 비아이티 살롱에서 승급을 볼 수 있고, 그다음에 승급 시험을 통한 결과를 이제 나타나게 되는 거죠.
혹시 머리 탈색해볼 생각은 없어요?
탈색이요?
네.
아, 저 한 번도 안 해봤어요. 근데 아빠도 머리 너무 상한다고 하지 말라고 하셔가지고.
네. 아니, 그래도 탈색 아직 한 번도 안 해봤잖아요. 탈색을 하면은 좀 더 많은 색깔도 해볼 수 있고, 붉은 계열 같은 거 좋아하잖아요. 그러면 이제 핑크까지도 할 수 있는 거예요. 제가 이번에 화보를 찍어야 되거든요. 근데 제가 찍고 싶은 화보 느낌이 약간 여름인데, 요즘 코로나 때문에 좀 칙칙하고 답답하고 또 장마 때문에 약간 너무 우중충하잖아요.
아, 진짜요? 네.
그러니까 원래 우리가 이미지 하던 여름은 좀 더 맑고 화사하고 약간 청량한 느낌? 그런 솜사탕 같으면서 여튼 뭔가 그런 화사한 분위기를 내고 싶거든요.
음,
그래서 새싹님이 제 이번 화보의 뮤즈가 되어줬으면 좋겠습니다.
어, 그 제안 한번 <laughs> 받아들여 보겠습니다.
<laughs> 좋습니다. 사실 아까부터 여기 영상 몰래 찍고 있었거든요.
어, 제일 너무 부끄러워.
<laughs> 자, 그러면 이제 진행을 하겠습니다. 제가 새싹님 머리 절대 안 끊어지게 하려고 노커트 샴푸랑 이거 911 팩이랑
음, 와우. 911.
911 미스트까지.
와우.
이거 제가 실제로 다 쓰고 있는 애들이거든요.
아, 진짜요?
제가 집에서 가져왔어요.
어?
새싹이 머리를 살리기 위해서.
감사합니다.
뭔가 지혜님 <laughs> 뭔가 비슷한 것 같아요.
그죠. 이게 어쩔 수 없어요. 화장하면은 자기 취향이 나와.
진짜.
진짜 약간 양 이미지다. 무해한 이미지.
뭐야,
우리한테 해를 끼치지 않을 것 같은 사람.
맞아. 그래서 제가 이런 느낌의 모델을 찾고 싶어요.
아, 진짜. 남자친구 있어요?
아니요.
사귀지 마요. 남자친구가 여주님한테 해를 끼칠 것 같아요.
아, 엄마 몰래 화장품 만지는 것 같아요. <laughs> 엄마 없을 때 화장품 가지고 노는 애기 같아요.
진짜 지금 약간 엄마 화장품 갖고 노는 신난 애기 같아요.
<laughs> 어떡해.
어떡해. 오늘 여전히 화장품 먹어야겠다.
귀여워. 근데 정말 푸사각인데 오늘?
그죠?
응.
일단 승급 테스트를 할 때 각각의 남자, 여자 모델을 데리고 와서 이제 머리를 직접 잘라서 그거를 이제 작품으로 해서 이제 테스트를 받고, 이제 프레젠테이션을 자기가 만들어가지고 자기 자신에 대한 어필, 그 다음에 셀링 포인트, 자기 자신의 이제 있는 그런 포지션에 있어서 그런 설명들을 다 해주는 시간이 있는데, 그런 것들을 다 이제 보여주고 평가를 받고 점수화해서 나타나게 되는 거죠.
옆에 보시면은 짧게 tubular 커트를 하였고 뒤에는 조금 높게 상부를 쳤습니다. 그리고 앞에는 약간 wet hair 느낌으로 촬영을 할 때 여자분 같은 경우에는.
지금과 마찬가지로 주 1회 업로드도 하고 이제 한 달에 최소 한 명 정도는 소개 고객을 받을 수 있도록 좀 노력을 하도록 할 것입니다.
합격자는 근무지 배정과 함께 place에 등록이 되고요. 그 다음에 명찰, 명함, 메인 경대, 슈레이 이렇게 각자 본인이 쓸 수 있는 자리가 마련되어서 이제 일을 하고, 그 다음에 만약에 불합격이 되면은 3개월 뒤에 재응시를 할 수 있는데, 그거는 이제 본인 SNS에 작품 20작품을 올려야지만 재응시를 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집니다.
지금까지 승급 시험 보느라 정말 수고 많았고, 근데 그만큼 결과물도 되게 나도 되게 엄청 만족했고, 그 지금보다도 더 노력해서 계속 성장할 수 있는 디자이너가 되었으면 좋겠어. 앞으로도 화이팅!